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전라남도가 동절기 위기가구 긴급 복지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남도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추운 겨울을 보내는 도민을 발굴하기 위해 만 사천 명의 인적 안전망을 가동해 위기가구 점검에 나섭니다. 발굴된 긴급지원 대상자에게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생계비는 월 백십삼만 원, 의료비는 최대 육백만 원, 전기요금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하고 동절기에는 월 구만 원의 연료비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전라남도는 올 들어 이달까지 모두 칠천팔백육십사 가구에 사십구억여 원을 지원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전국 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재정 안정화 적립금 제도를 도입해 흑자 도정에 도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유월 전국 광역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채무제로를 선포한 경상남도가 내년부터는 재정 안정화 적립금 제도를 도입합니다. 이 제도를 통해 해마다 결산 때 지방세나 순세계 잉여금의 초과분이 발생할 경우 초과분의 일부를 적립하겠다는 것으로 재정위기가 발생했을 때 빚을 내지 않고 적립한 돈을 쓰게 됩니다. 경상남도는 지난 이십 년간 재정지표를 분석한 결과 평균 오 년 단위로 재정위기가 발생해 그 부족분을 빚을 내 충당했다며 내년부터 오 년간 천억 원을 적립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재정안정화 적립금의 제도화를 위해 경상남도 재정안정화 적립금 설치 및 운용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으며 다음 달 도의회 의결을 거쳐 내년부터 본격 시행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의회가 오늘부터 오는 이십삼 일까지 지난 일 년간 집행부의 사업을 점검하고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나섭니다. 이번 이천십육 년 행정사무감사에서 시민 제안을 반영하기로 하면서 시민 체감 의정을 펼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의회가 이천십육 년 행정사무감사에서 시민 제안을 반영키로 하면서 시민체감 의정을 펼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군산시의회는 십오일부터 이십삼일까지 구 일간의 일정으로 내실 있는 감사를 통한 잘못된 행정을 바로잡기 위해 지난 일 년간의 집행부 사업을 점검하고 문제점을 개선해 나가기 위한 이천십육 행정사무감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 그 행정사무기간을 통해서 군산시 의회에서는 시민의 제보를 받아서 지역 주민들에게 이익이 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시민들이 더욱 행복해질 수 있도록 군산시 의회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행정사무감사에 앞서 군산시의회는 지난 시월 삼십일일부터 시 내의 읍면동 삼십 개소에 현수막을 설치하고 행정사무감사와 관련한 시정의 불합리 사항 및 시민생활 불편사항, 기타 제도 개선 등의 시민의견 접수를 받았습니다.
접수 결과 현재까지 총 여덟 건의 시민 제안이 접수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행정사무감사 일정이 끝나기 이틀 전인 이십일 일까지 시민 의견을 제보받아 감사기간 동안 제보된 의견을 소관 상임위의 사전검토를 거쳐 시민의 의견을 이번 행정사무감사에 최대한 반영시킬 계획입니다. 이렇듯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보여주기식의 감사가 아닌 보다 생산적인 의정활동이 될 수 있도록 시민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합리적인 정책 비판과 대안을 제시하는 능률적인 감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예산 집행에 있어 효율성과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지역 현안 사항과 민원에 대한 적극 검토에 나설 계획이며 특히 행정복지위원회에서는 공무원 조직 및 인사관리, 예산과 재정계획 수립 등 고질적으로 발생한 백세 건의 문제점에 대한 자료조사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K-LAN 유희강입니다.
충청남도와 도내 특별행정기관이 일자리 창출과 중소기업 지원 등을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충청남도는 지난 십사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금강유역환경청, 대전지방고용노동청 등 지역 특별행정기관과 행정협의회를 개최하고 올해 협력과제 추진 상황을 살핀 뒤 내년 과제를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각 특별행정기관은 내년 도와의 협력과제로 중소기업 이엠에스 수출 물류비 지원과 사회복무요원 소요 확대로 장기복무 대기 고충 해소, 현역병 입영 문화재 공연 지원 및 홍보부스 운영 등을 제시했습니다. 도는 각 특별행정기관에 대한 요청 사업으로 최저임금 준수 협업 활성화, 생태계 보전사업 공동 추진, 지방 상수도 현대화 사업 추진 등을 내놨습니다. 도와 특별행정기관은 앞으로도 연간 두 차례에 걸쳐 행정협의회를 열고 상반기에는 협력과제를 발굴 논의하며 하반기에는 추진 성과 확인 및 발전 방안을 협의할 계획입니다. 이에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이번 협의회는 도와 각각의 고유 업무를 수행 중인 특별행정기관이 지역 현안을 공유하고 이해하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주권자에 대한 수준 높은 공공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세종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십이일 세종문화예술회관에서 제오 회 세종시 자원봉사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자원봉사자 및 단체기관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자원봉사 희망의 날개를 달다라는 주제로 지역사회와 소외된 이웃을 위해 따뜻한 나눔 활동을 실천해온 봉사자들을 격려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이춘희 시장과 고준일 의회의장, 최교진 교육감은 격려사와 축사로 따뜻한 용기와 희망을 전했습니다. 한 해 동안 자원봉사자들의 헌신과 수고의 감동 스토리가 영상으로 제작돼 일 년간의 발자취를 돌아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에 자원봉사센터장은 자원봉사자들의 자원과 열정이 세종시를 건강하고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원동력이 됐다며 한 해 동안 진정한 나눔으로 진정한 사랑을 실천한 봉사자들에게 감사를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의 공공도서관이 단순히 독서만 하는 곳이 아닌 다문화와 복지 등 주제를 정해 운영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면서 시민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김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 공공도서관이 각각의 특색과 테마로 운영되면서 이용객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주 완산도서관은 다문화 자료실을 운영하며 다양한 국가의 도서가 준비돼 다문화 가정 이용자들이 각국의 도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다문화 자료실에서 매주 목요일 운영 중인 다문화 체험의 날은 점차 다문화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어린이들이 다문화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 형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완산도서관 다문화 자료실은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모두를 위한 열린 공간입니다. 다문화 인식 개선을 위해서 다문화 강사를 초청해서 그 나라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교육을 정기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문화 공동체 사회를 이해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화도서관은 장애인 시설이 많은 주변 환경을 고려해 일반 도서 열람실과 함께 장애인들을 위한 장애인 자료실을 별도로 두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청각자료를 준비해놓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장애인 책나래 서비스를 이용해 도서관 방문이 어려운 장애인이 필요로 하는 자료를 우체국 택배를 이용해 집까지 무료로 배달해줍니다. 아중도서관은 어린이 특화도서관으로 운영되면서 어린이들이 가상동화 구현을 체험할 수 있는 동화 창의 체험관과 노인들을 위한 열람실이 별도로 마련돼 있습니다. 이 밖에 전통 음식을 주제로 하는 삼천도서관, 친환경적인 건지도서관, 영화를 모토로 하는 인후도서관 등 전주시 공공도서관들은 각기 다른 특색으로 전주를 알리며 학습 공간이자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K-LAN 김진구입니다.
전라북도 군산물류지원센터가 이천십사 년부터 주인을 찾지 못한 채 텅 빈 공간으로 방치되고 있는데요. 이에 군산시의회 신영자 의원은 중소기업 유통협동조합에 수탁 운영의 기회를 줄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군산시의회 신영자 의원은 제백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 본회의에서 오 분 발언을 통해 군산물류지원센터가 주인을 찾지 못한 채 텅 빈 공간으로 남아있다며 자격을 제대로 갖추고 물류센터를 수탁해 운영하고자 하는 자가 있다면 운영하도록 하는 적극적인 사고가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신 의원은 현재 도내 중소기업 이십 개 업체로 구성된 중소기업 유통협동조합이 그동안 물류지원센터를 수탁 운영하고자 수차례 노력했지만 행정 업무 파악 미흡 및 수탁 자격과 관련된 단체 등록 제도의 애매모호함과 심의 과정에서의 심의위원들의 전문성 이해 부족 등으로 최근까지도 수탁 자격을 획득하는 데 실패했다며 심의위원들의 전문성 부족을 비판했습니다. 또한 집행부가 조합을 마치 하나의 기업으로 인식하고 있다며 집행부가 수탁 운영과 관련된 심의에 들어가기 전에 이 조합이 하고자 하는 사업을 충분히 숙지해야 하며 심의위원들도 전문성 있는 분들로 모두 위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 의원은 특히 중소기업 유통협동조합은 수탁 운영을 통해 단순 물류 유통기능을 넘어 생산과 무역, 유통, 물류 거점인 군산 물류단지 개발 목표를 갖고 있다며 조합의 수탁 운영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물류지원센터는 한때 중소기업이 아닌 씨제이 대한통운이 위탁 운영해오다 유통산업발전법 위반으로 운영 불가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행정자치부가 이천십육 년 제이 차 지방공사공단 씨이오 포럼을 개최합니다. 이번 포럼은 최근 발생한 지진과 태풍 등으로 관광사업에 큰 타격을 입은 경주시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개최하는 건데요. 포럼의 참가자들은 구조개혁 및 혁신 우수 사례 발표와 지방공기업 정책 토론을 통해 지방공기업 정책의 중장기적 발전 방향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행정자치부가 지방자치단체의 유능한 인재를 적극적으로 확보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제도적 지원에 나섭니다. 이에 행정자치부는 지난 십일 일 지방공무원 임용령 일부 개정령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지방공무원 인사관리를 지원하는 제도 개선과 함께 자치단체가 유능한 인재를 유연하게 영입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임용제도를 도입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